안녕하세요. 마음상담소입니다. 앞으로 마음상담소에서는 그림 검사를 통해 그림 심리를 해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림 검사라고 함은 언어 능력이 부족하고 유아와 아동의 경우가 효과적인데요. 청소년과 성인의 경우도 자기 방어가 심한 경우에도 그림을 통해 무의식에 있는 심리를 알 수 있는 매개체입니다. 미술치료의 그림 검사는 치료를 하기 전에 내담자의 심리를 알아보기 위한 도구로 미술, 심리치료 진단 기법입니다. 그림 검사를 통해 내가 알고 있던 나와 내가 알지 못했던 나를 알고 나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동의 그림 검사는 부모님들께서 들어보시고 내 아이의 심리를 통해 아이를 이해하고 더 많은 소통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우리 아이들은 우리의 꿈이니까요. 그리고 성인들께서는 나를 찾아가는 시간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시간으로 어항 가족화를 리딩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항 가족화는 물고기 가족화라고도 불리는데요. 가정, 가족 관계는 인간에게 있어서 아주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이란 사회 집단의 기초 단위로 가족원 상호 간에 지니는 정서적 유대감이나 친밀감은 한 사람의 원만한 사회생활에 영향을 끼칩니다. 가족 환경 속에서 좋은 정서적인 관계로 인해 사회성, 정서 발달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족들 사이에서 나 자신은 어떤 역할을 하고 얼만큼의 비중을 가지고 있는지, 상호 간에 어떤 유대관계를 유지하고 있는지, 가족 관계에서 어떤 두려움이 있고 스트레스는 얼마만큼인지를 엿볼 수 있는 그림입니다. 그럼 10살 남자 아동의 어항 가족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물고기가 상어로 표현되어 있네요. 이가 도드라진 모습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그리고 이 아동은 물고기를 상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가 도드라지고 뾰족하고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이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데요. 이를 드러낸 물고기는 부정적이며 억압으로 인해 정서 상태가 공격적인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발을 다른 물고기보다 선의 반복, 그리다 지운 모습도 보여지는데요. 그리다 지워진 부분은 반드시 심리적인 원인이 숨어져 있습니다. 갈등의 대립으로 유추해 볼 수 있고요. 무리진 물고기의 형태는 대인관계의 원만함이나 풍부한 애정적 성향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동의 그림에서는 아빠, 엄마, 친구, 나 이렇게 순서를 정했는데요. 친구를 자신보다 먼저 그린 것에도 심리가 숨어져 있습니다. 친구를 자신의 가족과 더 친밀하다고 느끼는 점과 자신과 부모님의 거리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린 순서로 보아 가족의 서열이 분명하고 아빠가 다소 권위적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입을 크게 벌리고 뾰족한 모습 또한 권위적이고 공격적인 모습이 아동이 생각하는 아빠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엄마의 모습은 아빠의 물고기의 형태와 비슷하지만 웃고 있네요. 아동은 가족 모두 자신과 비슷한 성향을 지녔다고 무의식 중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아닌 친구를 자신보다 위에 그린 모습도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아동은 친구를 가족처럼 친밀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위치나 거리감으로도 친밀감을 알 수 있는데요. 아빠와의 거리가 엄마, 친구 이렇게 두 명의 장애물로 인한 거리감은 심리적 거리를 나타내며 가까운 가족은 나와 가깝게 그립니다. 크기로도 아동의 심리를 알 수 있는데요. 아빠의 크기가 큰 것으로 보아 아빠의 갈등이 있기는 하지만 존경하고 닮고 싶은 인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큰 물고기는 권위적이고 통제적인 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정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아빠의 눈과 아동, 친구의 눈은 화가 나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아동의 앞에 장애물이 있는데요. 장애물은 주체가 무엇이든지 장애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장애물이 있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코앞에 먹이가 있는데 장애물로 인해 불편할 수 있겠네요. 먹이는 애정 보살핌에 대한 욕구인데요. 아동의 욕구가 충족이 원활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집은 휴식을 원한다거나 보호받고 싶을 때 안정된 집, 집에 대한 소원을 갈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동은 그림을 그린 후 스토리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내 친구와 함께 우리 가족이랑 같이 캠핑에 가서 놀고 있다. 아빠랑 엄마는 얘기를 하고 있다. 이야기 속에 자신은 무엇을 하는지가 빠져 있네요. 자신보다 친구, 부모님의 감정에 더 관심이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동은 공격성이 있고 자존감이 다소 떨어져 있는 모습이며 정서적으로 욕구가 충족이 안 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아동은 공격적인 성향이 있으나 공격적인 모습을 발산하지 못해 화가 나 있는 모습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공격성은 아주 높으면 문제가 되지만 나를 보호할 수 있는 공격성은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 하거든요. 공격성의 표출은 어느 정도 정서적인 해소로 이루어져야 건강한 자신의 자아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 아동이 지금 필요한 것은 정서적인 공급과 충분한 휴식을 하고 싶다고 느끼는 무의식의 감정입니다. 그리고 아빠를 권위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림으로 아빠는 아동에게 좀 더 유연한 태도로 아이를 양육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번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